Hi 여러분, 우리 지금 공항입니다요. 우유 아까워. 新的，但是只喝了一半，所以就拿来机场进站之前咕咚咕咚喝几口。
꾸동꾸동.
많이 먹어야 돼.
저희는 오늘 한국에 갑니다. 한국에 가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떤 게 제일 먹고 싶으세요?
어떤 거? 제일 먹고 싶다고? 치킨. 치킨은 2등, 2등, 2등.
2등.
1등은 부대찌개?
<laughs> 부대찌개 내일 점심에 드시죠?
국밥도 좋지. 국밥.
순대국밥.
순대국밥.
아, 순대국밥 가야지. 오늘 저녁엔 치킨.
저색.
그 멍거 씨가 옛날에 공항에서 한번 있었던 일이 있죠? <laughs>
提前1个小时到机场。
뭔 이거지 아니라 半个小时아니야?
1个小时吧。
아니야, 一个小时你能进来，但是你半个小时之前到了，所以取票也못했어.
아, 그래? 아, <laughs> 나 봤어?
<laughs> 너 여기 실핀에 있다.
아니야, 너무 그거 키가 너무 커.
너 실핀 너 봤어. 30분 전에 공항에 도착한 거야. 무슨 기차역 도착하는 것처럼. <laughs> 그래서 당연히 그 비행기를 놓쳤죠.
所以改签了。所以我经常꿈에서 나는 지하철 아니면 버스 그냥 뛰어 뒤에 뛰어.
이번에 한국은 설날도 됐고, 그리고 뭔가가 그 등록증이 이제 연장할 시기가 돼서 연장도 하고, 이제
네. 예. 엄마 아빠도 만나고 친구랑도 만나고 되게 기분이 좋아요.
네. <laughs> 사람도 없이.
아, 请让一让。
아, 딱 사람 오는 게 보이는, 야, 진짜 사람이 필요 없다니까.
그럴 수 있어.
我之前看到了一个视频，就警察，中国的公安跟机器的狗，知道吧？
嗯嗯。啊，我知道，知道，那
진짜 중국의 이런 기술력이 장난이 아니야. 얼마 전에 보니까 BYD도 한국에 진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没有。
야, 여긴 그냥 거의 뭐 중국 기차역이랑 비슷해. <laughs> 중국은 기차역이 너무 커가지고.
비슷해, 비슷해, 진짜.
然后去那个青岛那班到的话是几点钟？
啊，什么？
到青岛是几点？
几点钟？12点。
第二班是几点嘛？
6点晚上6 点，中间4个小时。
6 点，那时间刚。
왜 웃었어 아까 직원들끼리 얘기하는데?
직원들이 이거 뭐지? 弟弟 오라고 해. 나는 이미 여기 죽을 뻔해. 然后呢，旁边的친구就跟他说 괜찮아, 우리 그거意外 그거 보호 있어. 여기 죽어도 너한테 돈 많이 받을 수.
아, <laughs> 나 여기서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남자가 这个男生就是 T，很理性.
팀.
괜찮아, 여기 보험 있어.
意外 保险。
<laughs> 저희는 비행기가 연기돼가지고 라면.
맞아, 延长，一直延长。
那个不是，那个不是，那个不是。
这个
아니, 누가 봐도 내가 먼저 왔는데 왜 이걸 먼저 이렇게.
너무 그래, 진짜.
아니야.
그래서 我说你一起算了，你稍微等一下。
<laughs> 아니, 누가 봐도 내가 앞에 있는데 그걸 앞으로 밀면 어떡하냐. <laughs> 저 안개가 좀 많이 꼈어요. 지금 좀 큰일 났을. 아, 잘하면 칭다오 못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칭다오 가서 칭다오에서 4시간 동안 경유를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건데 6시 10분에 칭다오 비행기야.
음, 맞아. 음,
그러면은 5시에는 도착해야 돼, 거기.
음,
근데 여기서 저기 뭐야, 칭다오까지는 2시간 40분이 걸려. 한 3시간 잡아야 돼.
음, 음, 음,
3시간. 그러면 2시에는 출발해야지 5시 도착해서 빨리 짐 찾아가지고 그쪽으로.
음.
왜냐면 이건 또 국내선이니까 국제선으로 가야 돼.
안 되면 어떡하래?
몰라.
음,
<laughs> 저기 직원 말 들어보니까 비행기가 TF 공항에 내려야 되는데 샹리우로 갔대요.
음, 음, 음.
기상이 여기가 안 좋은 것 같아. 근데 몇몇 개는 출발하거든요.
应该去南方的可能。哎呀，上面一个毛毛天线吗？嗖嗖。哎呀，
飞机还没到这儿。青岛。对。
对对，要飞往青岛，是预计是1点起飞是吗？啊，13点整，那还会有可能会延误吗？
飞机还没到呢。
预计一点，它上面显示是1点起飞。
<laughs> 근데 비행기도 도착을 안 했는데 공항에서 유튜브 각을 만들어주네, 컨텐츠를. <laughs> 진짜.
哎，
이 사람들도 근데 당황하겠지. 이 사람들도 자기 잘못들이 아닌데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물어보고 뭐라고 하면은.
对，嗯，
你好，这个飞机是去青岛的那个飞机吗？不是，不是吗？南京的。南京的。 이렇게 시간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laughs> 나 진짜 마음 편하게 <laughs> 잘 자. 어?
过来，然后他不是，他是因为流控一直停在双流的，所以没办法飞过来。
所以2 个小时就一直在过来的路上吗？嗯，那我们也没有预计起飞的时间，也没有。
现在正在排队。应该我们给到的时间现在看到是2点钟左右，应该两点，对，但这个时间不准确哈。
2点钟左右。
那全是国内的机场。
이게 좀 심각한가 봐요.
嗯
여기 비행기를 타고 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청두로. 청두에는 공항이 두 개가 있거든요.
嗯
TMF랑 그 슈앙리우가 두 개가 있는데 TMF가 기류가 너무 안 좋아서 슈앙리우 공항에 착지를 했대.
嗯
착륙을 했대.
嗯
그리고 그 착륙한 비행기가 일로 와야 되잖아. 여기 와야지 이제 다른 곳으로 가는데 여기로 지금 오지도 못하고 있대.
嗯
지금 칭다오, 저희가 가는 칭다오 가는 게 이제 비행기가 이쪽으로 오고 있대요. 심각한 거야. 만약에 TMF로 오다가 조루를 못하고 슈앙리우로 간 거면은 거의 약간 비상착륙 이런 느낌이거든.
他到了双流。对，这个人是在237号，咱们现在38 号。
杭州，这个去杭州的。
嗯。
여기도 보면은 원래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꾸이양이라는 도시에 착륙을 했대요. <laughs> 가자고.
어디 가자고？
밥 준다, 밥. <laughs> 이게 좋은 게 아니야.
给饭了吗？
<laughs> 밥 먹으면서 기다리라는 뜻이지. <laughs>
啊，
两位哈。
지금 여자애 울겠다, 울겠어.
那个是，对呀，你这小姑娘，
씨, 남자가 저렇게 하고 싶으면 남자 직원이 좀 와서. <laughs>
这，哎呦，你对一个小姑娘这样子也太那个啥了吧，都行不送我。
아저씨가 뭐라고 뭐라고 하니까 제 여자 직원이 울고 있어요. 드디어 저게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칭다오 가는 게. 아, 2025년 참 힘들게 시작하는데요. <laughs>
5:20关闭系统了。如果飞机能在5点降落，我们就蹭过去之后，
撑过去，行李箱不出来。
主要就是行李的问题。
시원해?
好像有点酸。
똑같습니다. 방금 영상이 안 찍혀가지고 다시 찍고 있는데 저랑 일단 멍건 헤어졌어요. 지금 5시 43분이고 한 30분에 내렸는데 6시 10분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멍건 일단 체크인 하는데 그쪽으로 가고 캐리어 챙겨가지고 희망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별로 희망이 없을 것 같아, 솔직히. 吗？ J, now, 得上去吗？ 4층 J. 고 잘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됐죠?
일단 기다려.
예?
일단 기다려.
기다리는 건 무슨 뜻이야?
然后就等统一安排帮我们住宿、车接车送，大概会有10个 人。
이미 그 비행기는 끝났어?
哦，跟那所值机就已经结束了。今天晚上有候补的，有8点多的，但是现在人家没有座位。
<laughs>
如果说你们想要去做候补也可以，但是晚上咱们就晚上得去，对呀，去那得自己打车呀，没必要，这儿车接车送。
8点？那就11点了吧。그치. 取得快的话，可能有可能性吗？还是你觉得？
什么叫取得快的？
如果我这个行李
没有，去那边问了之后就我是第一个问的，那个女孩说你跑挺快啊，我说我第一个我过来的，然后人家说我是两个，然后
你们一共是你们是两个是吧？
两位啊。
这边有一个女孩是对，
他们一起的。哎，今晚那个上航8点多，你们走不走？
8点多有座位置吗？
还是想走？我找上航定座的话，让他留留，有希望啊。
要走吗？
你们考虑考虑，要是如果走的话，直接让你改上航。
啊，
晚上8点走过去，大概到那边11 点。
那明天最早是大概几点？
明天早上是6:25，8:25飞，6点半就过来办吧。
8点20。
우리뿐만 아니고 그 몇 명, 10명, 10명, 10명
10명 있대, 10명. 진짜 올해 처음으로 유튜브 열심히 하라고 <laughs> 유튜브 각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칭다오 날씨는 한번 보고, 아마 근데 칭다오 이쪽 공항에서 저기 중심으로 가는 거는 좀 힘들고 솔직히 좀 아깝다.
看看附近的힘들어.
한 30분만 일찍 와도 가능성이 있어.
30分钟，对对。
와, 칭다오 춥네.
错错错，好，
<laughs> 那周围有什么超市、便利店吗？
嗯，有一个附近有一个小便利店。
好，我们来到了这个地方，看着好像还不错的样子。Hello Hello，你们也来了，对， <laughs> 我们也明天，对对对。
哎，这屋里面对啊，你不是当时还挺想今天的吗？
哎呀，但是他一说提供住宿，那就对。
太晚了，大姐姐
<laughs> 走了，
那两个大姐姐走了，
他们走了。
他说8 点半。
对对对，他们今天晚上因为有那个到东大门的公交车，所以就直接到了之后，他们就大巴就住的地方有24小时。
那么晚都有吗？
是带着家里面妞妞去韩国玩是吗？
对对，
嗯，
那住宿是哪个地方呀？
我们订的新村呢，
哦，
新村。
就是你们订的啦？
新村。我们是回家，我们回金浦。
对，
我老公韩国人，然后嗯，
对，我是韩国人，
哦，那你中文说的好好。
对我们<laughs>
嗯嗯，是是是，因为语言环境影响。
学了。<laughs>
感觉有点印象，感觉是老师的职业是吗？
我吗？
嗯
<laughs> 是 HR 的。
啊，<laughs> 有点那种感觉，有点那种感觉。
어, 역시.
一会儿见哦，宝贝儿。
야, 좋다. 야, 침대 두 개 있어.
아, 침대 두 개.
큰 거야, 근데 큰 거 두 개야. 야, 이 정도면은 집에 안 가도 되겠다. <laughs> 따뜻해.
다시 있고 싶어? 어, 나.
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지금 好的房间，给的是好的房间。담배 냄새 좀 난다.
那我们去那边吃吗？
치마. 아, 딸이랑 엄마랑 같이 왔는데 거기서 같이 먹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내일 한번 뵙겠습니다.
哎呀，진짜 갑니다. 언제 없지? 점심에 순대국밥. 바로 나 별로 안 자고 싶어. 오늘 내일 나 별로 안 자고 싶어.
큰일 났네.
我在韩国的每一天我都很珍贵。我早上就7点起床，8点起床，然后享受韩国的heavy sun heavy heavy，然后呢出去散策，然后呢，그래도 좋아 좋아 那种冷可以느낄 수 있어.
아이고 참 진짜 看看산책 추워 죽겠는데 산책을 어떻게.
잘 느껴봐 느껴봐. 순대국밥도 먹고 부대찌개도 먹고 치킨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 냉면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 가루도 먹고
김치찌개도 먹고 삼겹살도 먹고 막창 곱창 꼭 먹어야 돼요.
갈비도 먹고.
갈비도 먹고. 와, 我们这样列吧，天天就列出来了。
아 이거 진짜.
今天中午吃啥，晚上吃啥，너무 좋아. 빨리 한국 한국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哎，他那个。
对，是这。 와, 어디 가?
힘들게 왔다.
나 잠이 없어. 잘 봐야 돼요.
<laughs> 뭘 잘 <laughs>
다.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잘 봐야 된다. 아휴, 좋다.
왜 이래? 지금 누가 고향에 온지 모르겠네. <laughs> 좀 이따 순대국밥 먹을 때 그 양파 먹으면 와. <laughs>
아, 알리비아 나 월드. 한국에서 1등 순대국밥이요.
차가운 물도 먹고
시원한 거 물도 먹고.
아, 쑥 내려가네.
좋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哎呀，先吃个盘餐吧。哎，깍두기. 맛있어.
잘 먹네. 아이고.
말이 못한 정도 맛있어. 와, 미쳤다. 와, 와, 정말 미쳤다.
어우, 싹 먹었네. 뭔가가 이걸 좋아하죠?
너무.
양파, 깍두기랑.
왕자. 너무 맛있어요. 네, 3개월 동안 계속 못 먹었어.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완벽하네. <laughs> 왜 그러시냐, 집에 와는.
그리워.
<laughs> 그리웠어. 오면 잘 지내. <laughs> 들어오세요.
有爸妈真好。
<laughs>
시어머니, 시아버지 사랑 잘 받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국에 잘 돌아왔고요.
네.
원래 생각하는 거는 어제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날씨 때문에 칭다오를 돌렸다가 오늘 이제 한국에 왔고 순대국밥 맛있게 먹고 그래서 이번 영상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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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또 울고 싶어.
아, 또 왜 우나?
우리,
저희는 이제 한국에 있는 동안 좀 설도 보내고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그렇게 보낼 것 같고
맞아. 맛있는 것도 먹고.
네, 그렇게 될 것 같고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네, 한국 돌아올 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laughs> 이렇게 왔네요, 힘들게.
응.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바이바이.